인기그룹 DJ DOC가 6년 만에 컴백을 했습니다. 항상 기대를 몰고 왔던 그룹이었기에 컴백을 하자마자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런데 멤버 이하늘 씨의 발언이 눈길을 모았습니다. 방송사의 출연 외압설과 관련한 것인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백현주 기자입니다.
7집 타이틀곡 나 이런 사람이야로 6년 만에 가요계로 돌아온 DJ DOC가 멤버 이하늘의 발언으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하늘은 SBS의 출연 외압설을 제기해 파장이 일고 있는데요. 지난 1일 오후 이하늘은 자신의 트위터에 인기가요 누구를 위한 무대인가? 강심장을 안 하면 자기네 방송에 출연을 안 시켜주겠다며 스케줄을 빼줘서 고맙게도 널널한 주말을 보내게 했다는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어 이하늘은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무대가 없어지고 있는 추세에 우리 말고도 한 번의 무대가 아쉬운 다른 선후배 가수들이 이런 공갈 협박을 받으며 활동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참 씁쓸하다. 만약 가수가 없다면 그 방송은 당연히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인기가요 하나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가수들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파장이 커지자 Y-STAR는 이하늘 측에 전화를 걸어 발언의 사실 여부에 대해 확인 취재를 했습니다.
다른 기자분들도 다 전화 오시는데요. 트위터 올렸던 글 자체가 진실이고요.
네.
한눈에 볼 때는 이런 구조적인 게 너무, 너무 불합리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뭐를 어떤 프로를 하기 위해서 이 프로를 거쳐가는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불합리하다. 그래서 느껴서 글을 올렸던 거고요.
네.
그리고 DOC 같은 경우는 일단 방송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네.
근데 애들이 사실 방송 못 안 달라는 애들도 아니고, 근데 뭐 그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어떤 걸 거쳐서 가야만 되는 이런 구조가 너무 웃기다.
네.
나 느껴서 그렇게 글을 올렸던 거예요.
트위터에 올린 내용이 사실이라고 전한 소속사 관계자. 이하늘이 트위터를 통해 노골적으로 SBS 인기가요를 공개 비난하자 연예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그간 소문으로만 회자되던 패키지 섭외에 대한 논란이 일기 시작했는데요. 자사 음악 프로그램 출연을 담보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은연중에 강요하던 방송사의 관행이 수면 위로 드러났다는 견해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워낙 비일비재하긴 한데 네. 그렇게 특별히 요새 저도 조사해서 공론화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워낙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그냥 다들 관계자들이 쉬쉬하는 거죠. 특정 방송사나 특정 TV, 특정 프로그램하고 그 가수와 가수 개인적이나 아니면 그 기획사와의 어떤 친분관계들이 너무 복잡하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얽혀 있으니까 그 패키지 섭외나 그런 거 워낙 또 만연하고 있죠. 고질병이죠.
비공식적으로 존재한다는 가요 프로그램의 출연 압력. 설령 이하늘 발언 논란의 문제가 패키지 캐스팅에서 비롯된 내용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공공연하게 떠돌던 출연 외압, 캐스팅 관련 권위적인 방송사의 행태, 대형 기획사와 방송사의 긴밀한 관계 등에 대해 문제점을 인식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특별히 어떤 그런 구체적인 방안보다는 어떤 관계자들 의식 변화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프로듀서라든가 이제 아니면 그 대형 메이저 연예 기획사들의 어떤 그런 실질적인 그런 권력자들이나 이런 분들 좀 의식을 개선해서 도덕적으로 이러고 투명하게 공정하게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죠.
논란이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 이하늘의 발언에 대해 해당 방송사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는지 들어보고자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인기가요에 출연하는 가수들 모두가 SBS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사람들은 아니다라며 강심장에 출연하지 않으면 인기가요에 출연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한 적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는 관계자의 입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lee ha neul 씨의 발언에 대해서 무척 당혹스러운데요. 지난주에는 가수가 워낙에 많았고 조율하다가 컴백 중에는 출연하지 못하게 되었는데 오늘 3일에 그 매니저와 만나서 이번 주 출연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협의를 했었는데요. 이런 상황에 대해 lee ha neul 씨가 무언가 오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하늘의 출연을 협의하려던 와중에 이런 주장을 접하게 돼 당혹스럽다는 방송사 측. 하지만 이번 이하늘의 주장은 그간 소문으로 수면 아래에서 떠돌던 패키지 섭외에 대해 공론화의 시발점을 만들었다는 건 분명한데요. 가수와 방송사가 전혀 다른 입장을 보이고 있는 출연 외압 논란. 향후 어떻게 매듭을 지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Y스타 백현주입니다.